음, 오늘 무엇 먹었냐고요? 음, 지하철 먹었어요, 오늘.
아, 언니가 처음으로 먹었어요, 지하철을. 근데 그것도 야채를 다 빼고 먹었어요.
근데 제가 지하철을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근데 빵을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라라한테 야, 빵 뭐가 맛있어? 이랬는데 빵 같은 걸 먹고 싶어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, 빵! 빵 뭐 먹고 싶, 빵 뭐가 맛있어? 그러니까 그러니까 빵 같은 걸 먹고 싶냐고 이러는 거예요.
어, 응,
어, 빵! 이러니까 이게 알고 보니까 종류가 약간 빵, 이게 빵처럼 폭신폭신한 게 있고 바게트처럼 바삭한 게 있고 막 그렇대요.
맞아요. 맞아요.
몰랐죠.
지하철을 지금 아시면 어떡해요?
영주엔 없었어요.
어, 어, 요새 당연하죠.
진주에 있었어요? 진짜야. 잠시만.
언니, 진주 지하철 있어.
진짜 거짓말. 영주에 없는 거야?
지하철 몇 개나 있어.
<clears throat> 다른 얘기 하자.
지하철, 지하철 한 개도 아니고 몇 개나 있어, 언니.
다른 얘기. 다른 얘기 할까요? 음. <laughs> 아, 지하철 먹었다고 해서 놀라셨다고.
근데 저도 사실 지하철에서 채소는 양상추랑 토마토밖에 안 나와요.
아, 맞아요. 추천 좀 해줘요. 뭐가 맛있는지 저 어떻게 먹는 건지 몰라가지고.
빵은 flatbread가 맛있어요. 네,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죠.
Flatbread. 이, 그 소스는 수민이가 추천해준 거 먹었어요. Sweet chili.
칠리? 아, 근데 언니가 오늘 메, 먹은 메뉴는 바베큐가 맛있었던 거야.
어, 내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.
음.
남겼잖아. 그리고 저는 제가 빵이 <laughs> 제가 진짜 이걸 처음 먹어봐서 내가 빵이 따뜻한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음. <laughs>
그래서 <laughs> 그 데우기를 X를 쳐서 시켰어요. 근데 저는 안에 치즈가 있는 걸 시키긴 했지만 그래도 당연히 치즈는 녹여서 주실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치즈가 생으로 모짜렐라 치즈가.
그 정말 얼음까지 껴서 왔어요. <laughs> 치즈가 얼어가지고 제, 저는 제 생각에는 알바하시는 분이 굉장히 당황하셨을 거예요.
그, 그러구나.
데우기를 안 한, 음, 당연하지.
그, 그렇구나. 나 몰랐구나. 그렇구나.
맞아요. 언니가 오늘 스테이크 치즈를 먹었어요.
맞아요. 스테이크 치즈에 마요네즈, 바베큐, sweet onion. 어, 어니언은 빼겠습니다.
음. <laughs> 서브웨이 쿠키는 뭐 드셨나요?
네. <laughs> 저요? 쿠키 몰라요. 그냥 선택된 거 시켰는데 안 먹었어요.
그럼 뭘 드신 거죠?
전 밥 먹고 싶네요.
역시.
흐려진 내 맘 여기 멈춰진 우리 사이는 bittersweet.